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자유인권실천국민행동 공동대표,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공동대표 주요셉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2001년도에 설립된 이후로 이번에 10회 10기 인권위원장으로 우리가 국민 전체의 보편인권을 대변하는 안창호 후보자가 전 헌법재판관이 인권위원장으로 임명된 것을 기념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회를 보며 모두 발언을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고 전 세계가 미쳐 돌아가는 PC주의가 잘못되어서 세계인권 선언을 역행하는 가짜인권이 횡행해왔지만 이제 비로소 전 세계의 인권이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는 날이 도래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권위 앞에서 수많은 날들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외쳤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엄동설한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간을 이곳에서 국가인권위원회가 정상화되기를 기도하는 마음, 그리고 다수 국민의 인권을 역차별하지 않고 특정한 소수 집단만을 우대하며 일방향으로 성혁명, 젠더 이데올로기를 주창하는 유엔의 나팔수 노릇만 하고 있는 국가기관이면서 일개 시민단체와 같은 편향된 시각으로 운영되어온 국가인권위원회를 규탄하며 정상의 길로 돌아오기를 외쳐왔습니다. 이제 비로소 우리의 오랜 투쟁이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기뻐합니다.
기뻐합니다.
우리는 이번 인사청문회를 통하여 국회의원들과 언론 방송이 얼마나 잘못된 인권 시각을 갖고 있고 인권 개념을 잘못 알고 있으며 함부로 차별 배제하지 말라면서 자기들은 안창호 후보자에 대하여 일방적으로 매도하며 신념과 신앙에 대하여 시비를 걸고 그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어처구니없는 무례한 행동을 하는 것을 지켜보고 터무니없는 기사가 남발되는 현실에 개탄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2011년도에 체결한 국가인권위원회와 한국기자협회가 체결한 인권보도준칙 때문이며 이 인권보도 준칙은 즉각적으로 폐기돼야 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 급한 마음으로 이 늦은 시간에 인권위 앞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많은 시민들이 왜 이 자리에 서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 나라를 지키고 우리의 자녀들을 걱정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국가인권위원회는 지금까지 계속 특정한 이념에 사로잡혀서 유엔의 나팔수 노릇만 하고 있고 유엔의 자유권 규약위원회와 사회권 규약위원회, 인종차별철폐위원회, 여성차별위원회 같은 산하기구의 권고조치라고 하여 대한민국 헌법에 반하며 대한민국 실정법에 어긋나는 권고조치를 일방적으로 남발해왔습니다. 이것이 정상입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엄연한 주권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기 위한 사악한 음모를 국가인권위원회가 매국노 짓을 하면서 지금까지 자행해왔기 때문에 수많은 국민들이 가슴을 치며 통탄해왔습니다. 우리 국민을 역차별하며 우리 국민들의 주권, 인권을, 기본권을 침해하는데도 외국인을 혐오하는 세력이라고 매도를 하지를 않나 스스로 차별 배제하지 말라면서 내부에서는 다른 의견을 표시하는 이중상 상임위원과 김용원 상임위원을 찍어내기 위해 혈안이 되며 언론과 합작하여 공작을 펼쳐왔습니다. 이러한 범법행위를 저지른 자들을 내버려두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인권을 통제의 수단으로 삼고 있는 어처구니 없는 전체주의 사회를 살고 있습니다. 이른바 문화 막시즘이라고 하여 문화의 포장을 하고 있을 뿐이지 그 기저에는 공산주의 사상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공산주의로 이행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고 말을 했는데 무식한 기자들이 이것을 계속 부각을 시키고 마치 안창호 인권위원장이 인권에 대한 개념을 모르고 차별금지법을 모르는 것처럼 여론을 선동하며 호도를 해왔던 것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됩니다.
우리는 빌헬름 라이히가 주창한 성혁명에 의한 젠더 이데올로기에 의한 왜곡된 가짜 인권에 대하여 특정한 소수를 보호하기 위한 affirmative action에 의한 소수 집단 우대 정책이 다수 국민을 역차별하는 가짜 인권 정책으로 둔갑하며 많은 국민을 통제하고 언론을 통제하는 도구로 사용되어 왔기 때문에 이를 절대적으로 반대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러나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드디어 대한민국의 서강이 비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다수 국민을 통제하기 위하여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지만 이것은 많은 국민을 통제하는 무서운 전체주의 사회로 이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한 소수에 대하여, 소수자에 대하여 어떠한 반대 비판도 할 수 없도록 언론의 재갈을 물리고 국민들을 탄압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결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폐해와 포괄적 차별금지법, 다문화주의로 인한, PC주의로 인한 유럽 여러 나라가 무너진 사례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짜인권에 선동된 수많은 지식인 언론인들이 인권을 앞세우면서 마치 그것이 우리가 지향해 나가야 할 방향인 것처럼 여론을 호도해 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이러한 잘못된 편향된 인권을 일방적으로 주창하는 언론 방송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고, 이제 인권보도준칙을 폐기한 이후에 국가인권위원회가 다수 인권, 우리 국민의 보편인권을 주장하며 우리 국민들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차원에서 정상적인 권고 조치를 할 경우에는 지금과 같이 우리가 역차별을 당하지 않고 가짜 인권 세력으로 인하여 매도를 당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인권을 존중합니다. 세계인권선언에서 주장하는 인류 보편인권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전 세계가 미쳐 돌아가서 가짜 인권이 횡행하며 동성애자 LGBT들을 미화시키고 무차별적으로 외국인을 우대하며 다문화주의 정책을 맹목적으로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민들을 워키즘이라고 하여 개시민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정신병이 든 것입니다.
맞습니다.
깨어있는 게 아니라 골이 깨진 것입니다.
정신이 깨지고 사상이 깨져버렸기 때문에, 잘못된 이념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상식적이고 인류 보편적인 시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세계인권선언을 짓밟고 자기들만의 어젠다를 일방적으로 슬로건을 내세우고 그것을 맹목적으로 따르라고 국민들을 겁박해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깊은 마음으로 지난 2018년 이후로 이곳에서 최영애 인권위원장 취임할 이후로 9월 5일 이후로 4일 5일 이후로 계속 집회와 기자회견과 1인 시위를 해왔습니다. 그 결실로 이제 안창호 위원장이 10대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으로 취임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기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모든 국민들은 자유롭게 언론을 표출할 수 있으며 정당한 비판을 할 수 있으며, 그리고 언론 방송 기자들도 정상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성적인 판단에 의하여 자유롭게 기사를 쓸 수 있게 될 날이 이제 도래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사실을 기뻐하며 너무나 감격하는 마음으로 오늘 기자회견에 임한 모든 시민들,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시민들, 그리고 방송을 통하여 시청하고 계신 국민 모두에게 감사를 드리면서 제 모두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